은혜의 동산. 은혜의 동산 매주 이 시간에는 경기대학교 뇌심리상담 전문연구원 주임교수인 손매남 박사의 치유상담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한 해가 지나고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금년에도 여러분들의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제 성격 유형을 통해서 우리가 자녀 진로 선택까지 우리가 봤는데, 오늘부터는 부모의 성격 유형에 따라서 어떻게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가. 다시 말하면요, 자녀 양육은 곧 우리의 성격에 따라 결국 행하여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성격이 어떤 성격이냐에 따라서 교육하는 방식이 다 다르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부모의 성격 유형에 따른 자녀 우리가 양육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먼저 드리려고 하는 것은 1유형이죠. 1유형부터 2유형, 3유형, 4유형, 5유형, 7유형, 8유형, 9유형까지 이제 앞으로 부모의 성격 유형에 따른 자녀 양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1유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동안 이 방송을 들으면서 어느 정도 아셨죠? 완벽주의자죠. 이제 완벽주의 부모는 어떤 형태로 아이들을 양육을 하느냐. 자기 원칙이 항상 그 자녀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규칙이라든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틀이 있습니다. 그 원칙의 틀이요. 그게 어떨 때는 아이들이 그것을 받으면서 건강하게 아주 만족감을 느끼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도 이제 지나칠 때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요. 일형들은 완벽주의적인 성격 때문에 그 자녀에 대해서 융통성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잘못했을 때 그것을 수용하거나 실수를 했을 때 수용하는 것보다는 그 아이를 갖다가 지적하고 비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요, 살아가면서 부모로부터 한 번도 칭찬을 못 받았다 하는 부모가 바로 일형이거든요. 그래서 일형들은 그래서 늘 자녀의 칭찬거리가 뭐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이제 성장 팩터거든요.
어느 그 일본에서요, 어느 그 검도를 가르치는 학원이 있었는데 아주 자기가 완벽하게 애기들을 가르치는데 결국 메달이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몇 년 동안 그걸 연구를 해보니까 자기가 완벽하게 다 가르쳤습니다. 근데 메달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어떻게 했냐. 아이들의 가지고 있는 좋은 점을 하나씩 칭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났더니만 그때부터 자기 학원에서 메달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아주 중요한 애화가 있습니다. 자녀들도요, 너무 완벽하게 기르다가 애들이 상처를 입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요, 어느 1유형이 있었는데 아이가 7유형이거든요. 7유형은 어떤 유형이라고 그랬어요? 아주 자유분방한 형이 7유형입니다. 근데 학교 갔다 오면 어머니가 그 공책장을 봅니다. 공책장을 보니까 공책장 빈장에 공부는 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맨날 그림이나 그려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그냥 책장을 다 찢어버립니다. 오늘 또 너 공부 잘했냐 하면 예 그래요. 그러면 다시 보면요, 공책장에 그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키우면서 어머니가 안 되겠다. 내가 내 손에는 도무지 키울 수가 없겠다. 그분은 아주 완벽주의의 일병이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으로 중학교 때 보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요, 아주 성장을 자유롭게 자유분방하면서 살아가면서 자기의 영역을 잘 확보해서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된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요, 그 에니어그램 일유형인데 일유형이 너무 아이를 가져가 그냥 완벽주의하고 막 지적하고 비판하니까 그 딸이 사유형이 있습니다. 사유형은 감정 기복하고 예술가형이라고 그랬죠. 이 아이가 견딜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우울증으로 응급실로 가게 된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또 어떤 아버지는요, 아주 아주 깐깐한 이 공무원 출신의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아이를 훈육할 때 그 아이가 구유형이었거든요. 뭐 하나하나마다 다 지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냐? 아버지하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답답해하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 우리는 자기의 성격의 틀을 가지고 자녀를 양육하기 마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 자기 성격을 발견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완벽주의 성격은 어떤 성격이었습니까? 원리 원칙, 아주 그리고 근검 전략, 완벽주의, 뭐 도덕적, 뭐 윤리적으로 틀리면 안 되죠. 그래서 길 가다가도 우리가 신호등을 지킨다든가 약속을 지킨다든가 이런 것은 일병은 철저합니다. 만일 이 약속을 안 지킨다든가 도덕적으로 완벽하지 못하든가 그러면요, 인간이 아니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철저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유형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좋은 점 많이 있는데, 그래서 자기가 자기 틀을 어느 정도 지키면서 살아가면 아이들이 안정감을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요, 남을 실수를 갖다가 인정하고, 자녀가 잘못해도 실수를 인정하고, 그리고 잘못된 것들을 갖다가 비판하기보다는 항상 수용하고, 그리고 그 융통성 있게 자녀를 우리가 기를 때 그 자녀가 그 일유형 성격 유형에서도 우리가 잘 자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원칙을 자녀에게 지나치게 주입을 시키고 자기 통제하에 자녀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주 어떤 아이들 잘못하면 그래서 논리적으로 아이를 세워놓고 막 따집니다. 논리적으로. 그런데 그 논리가 틀리지 않죠. 맞는 얘기예요. 잘못한 것도 다 맞는 얘기고요. 그러나 그런 아이들은 결로 논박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틀린 맞는 얘기니까. 예를 들면 약속 시간을 안 지켰다. 그러면 지켜야죠. 그리고 아니 교통을 갖다가 내가 못 지키고 빨간 신호등 때 내가 건넜다. 그러면 큰일 나죠. 그런데 이 아이를 그때그때마다 다 지적하고 실수를 갖다가 용납하지 못하고 해버리면 그 아이는 삶의 공간이, 정신세계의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령들, 부모님들은 자녀를 키울 때 좀 융통성 있게 우리가 키워야 됩니다. 성경에도 그러잖아요. 뭐라 하겠어요? 로마서 15장 7절 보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그랬잖아요. 서로 수용하면서 살아라. 우리 다 결함이 있거든요. 결함 없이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다 결함이 있습니다. 일령의 부모들은 아주 철저하고 깐깐하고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도 자칫하면 자녀들의 실수라든가 잘못된 것을 용납하지 못해서 결국 아이들에게 큰 피해를 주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은혜의 동산 지금까지 경기대학교 뇌심리상담전문연구원 주임교수인 손매남 박사의 치유상담 칼럼으로 함께하셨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지역번호 02-884국에 7590번으로 연락 주시거나 유튜브에서 손매남을 검색하시면 이 방송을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